가리비가 요 근래 먹은 가리비 중에 제일 달큰달큰하고 저는 솔직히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둘 다 너무 맛있다. 진짜 진심. 아, 진짜 해산물 좋아하는구나 나. 음. 음. 뜨거워. 짠. 음. 음. 가리비가 요 근래 먹은 가리비 중에 제일 달큰달큰하고 알도 실하고인데 일단 삶기도 되게 잘 삶아졌거든요. 이 초장이랑 이 치즈가 섞이니까 새콤달콤하면서 고소한 맛까지 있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어. 아, 음. 꼬막 이건 블로그 보고 엄진의 꼬막비빔밥 검색해서 했단 말이에요. 근데 맛있어요. 꼬막도 삶는 법 되게 친절하게 잘 알려주시고 되게 꼬막도 지금 제철이라서 너무 통통하고 맛있다. 어.
음. 아니, 근데 이거 좀 위험하겠는데? 자칫 잘못하면 여기 양쪽 입술 싹 긁힐 것 같아요. 가리비가 날카로워서. 해감을 진짜 오랫동안 했더니 뭐 씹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아, 오늘 술안주가 좀 위험한데? 술이 술술 들어갈 술안주요? <laughs> 음! 조미김 했으면 좀 짰을 텐데 그냥 구운 김 했더니 너무 구수하고 맛있어. 그리고 꼬막 이 킬로그램 삶았더니 한 번 먹을 때 막 두세 개씩 먹어도 돼. 눈치가 보이지 않는 꼬막 무침이네요. 음? 솔직히 이거는 밥만 먹어도 맛있어요. 양념장 기억해놔야지. 그냥 나중에 밥만 이렇게 비워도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음. 예전에 부산 다대포 가가지고 조개구이 처음 먹었거든요. 아, 근데 그때 진짜 감동받았었는데 약간 그때 생각나. 음, 음. 오늘 가리비가 알도 통통하니 맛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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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밥 없이 꼬막만 해가지고 flex 해야지. <laughs> 너무 신난다. 꼬막만 입안에 가득 넣을 거예요. 아까 진짜 제가 열심히 깠거든요. 이 킬로그램를. 보상받는 느낌이야. 음, 양쪽 입 가득히 꼬막이야. <laughs> 예전에 엄마랑 여행을 되게 자주 다녔었거든요. 그때 벌교를 갔어요. 근데 거기가 꼬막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꼬막 정식을 먹는데 진짜 신기하게 꼬막 탕수가 맛있었어. <laughs> 꼬막 탕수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게 꽤 예전 기억인데 아직도 그게 선명하게 기억나왔어. 꼬막 탕수가 진짜 맛있었지 이런 느낌. 음. 아, 아 이것도 지금 제철이니까 이렇게 맛있지. 겨울에 진짜 겨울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술안주야. 진짜 해산물 좋아하는구나 나. <laughs> 알고는 있었지만. 아, 요즘 또 다시 또 방어 또 먹고 싶어가지고. 음, 음. 맛이 서로가 다르니까 더 잘 먹히는 것 같아요. 요건 되게 한국식이고 요건 좀 치즈 들어가서 좀 아무튼 맛이 달라요. 그래서 진짜 맛있어. 진짜 잘 들어가요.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안 질리게.
음, 그냥 김도 이렇게 맛있는데 이쯤 되니 조미김도 좀 땡기는데? <laughs> 진짜 꼬막이 통통하니 너무 맛있어요. 근데 지금 오늘 꼬막도 통통하고 가리비도 되게 통통해요. 치즈가 고소해가지고 끝까지 그 고소한 맛이 남아요. 집에 초장을 안 사도 되는 게 엄마가 준 초장도 있긴 하지만 해산물을 진짜 많이 먹으니까 초장을 엄청 받아요. <laughs> 냉장고에 그 사각 초장 있잖아요. 그게 이렇게 쌓여있어요. 근데 그런 게 한 번씩 이렇게 요리할 때 쓰면 좋으니까 일단 받아놓죠. 그리고 봄 되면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건데 저기 어디지? 청도 미나리를 주문해가지고 되게 잘게 쫑쫑쫑쫑쫑쫑쫑쫑 썰어요. 그리고 이제 참치 한 캔 넣고 밥 조금 해가지고 초장에 비벼 먹으면 초장, 참기름 깨놓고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가리비랑 꼬막 먹으면서 다른 메뉴 얘기하고 있다 진짜. 음, 결국 가져왔어요, 조미김. 조미김은 간이 좀 셀 것 같아가지고 안 꺼냈는데 궁금해. 응? 음, 확실히 훨씬 자극적이다. <laughs> 근데 제 취향을 좀 더 가리자면 그냥 구운 김이 더 맛있어요. 약간 본연의 맛? 되게 자극적이라서 어? 첫입 먹자마자 진짜 맛있는데? 라고 하는데 좀 빨리 물릴 것 같고 얘는, 얘는 그럴 일이 없을 것 같아. 듬직해. <laughs> 얘는, 얘는 좀 첫인상은 되게 좋은데 가면 갈수록 별로면 얘는 첫인상부터 끝까지 그냥 한결같은 애 같아요. <laughs> 표현력이 뭐 이래. 아, 날이 추우니까 확실히 치즈가 빨리 굳어. 근데 빨리 굳어도 고소하다. 진짜 제철 해산물은 무조건 먹어야 돼. 매번 제철 해산물 먹어야 돼. 제철 과일 먹어야 돼. 제철 채소 먹어야 돼. <laughs> 바쁘다 바빠 진짜 현대사회. <laughs> 뭐랄까 이게 지금 따뜻한 음식이 없다 보니까 살짝 몸이 추워서 뭐라도 하나 추가해야겠어요. 음, 아 근데 진짜 고소하다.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너, 너무 맛있어. <laughs> 먹어도 먹어도 맛있어. 음, 음. 김향이 너무 좋다. 어, 뭐 하나 뜨끈한 거 먹어야 돼. 잠깐만. 어? 찬물 넣었어. 망했다. 어, 뭔가 쌀쌀해져가지고 컵라면 <laughs> 가져왔어요.
기분 좋아. 맛있는 안주 너무 좋아. 음, 진짜 어릴 때는 꼬막 반찬 진짜 좋아했거든요. 근데 어른 되고 나서 엄마가 아니라 이제 제가 해먹어야 되는 시기가 와서 해먹어봤는데 아, 손이 생각보다 많이 가는 느낌? 그러니까 뭐 데치고 뭐 양념하고 이거는 일이 아닌데 해감하고 씻고 껍질 까가지고 양념 하나하나 올리고 그렇게 번거로운 건지도 몰랐는데 맨날 해달라고 하고. 음. 어? 예, 찬물을 한번 부었어가지고 지금 약간 과자 같은데? 아씨, 뜨끈뜨끈하게 먹고 싶은데 미지근하게 먹게 생겼네. 어떡하지? 그냥 불려서 먹어야겠다. 불려서. 망했어요. 아, 뜨끈뜨끈한 컵라면 먹고 싶었는데 망했어요. <laughs> 그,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지. 내 맘대로 안 되는 날도 있는 거지. 음, 음, 음. 이 컵라면 어떡하지? 전자레인지 용기도 아니란 말이죠. 음, 속상하다 진짜. 아, 잡돌이 오지네. <laughs> 이제 좀 됐다. 뜨겁진 않지만 미지근한 컵라면 완성? 음, 기분 살짝 나네. 불어먹을 필요도 없는데 불어먹고 앉아있네. 음, 그래도 육개장은 육개장이다. 맛은 있어. 아, 약간 추워서 따뜻한 육개장 국물 먹고 싶었는데 미지근한 육개장 국물 먹고 있네요. 맛은 있어요, 그래도. 음, 진짜 행복한 술안주다. 근데 요즘 꼬막도 그렇고 가리비도 별로 안 비싸가지고 진짜 가격 대비 너무 좋은데 진짜 시간과 노동이 너무 많이 들어가. 해감하고 씻고 이런 시간, 그리고 이거 하나하나 닦는 시간, 그리고 껍질 하나하나 까는 시간. 아, 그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음. 음. 아, 근데 진짜 얇아서 입, 이렇게 먹다가 입술 비우기 딱 좋... 어! 아, 놀래라. 입술 비우기 딱 좋겠다. 아, 놀래라. 진짜 너무 작은 가슴이다. 담력이라곤 없어, 담력이라곤.
어? 아! 누구야? 응? 조미김이랑 컵라 육개장이랑 먹으니까 자극적이고 자극적이고 그래서 존맛이 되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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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초장을 좀 더 많이 뿌려. 산다라박 투애니원. 어? 음, 저건 아니지. 음. <laughs> 저거 모르면 안 돼. 피티, 어, 됐어. <laughs> 아, 처음으로 물에 남았는데 마지막이었어. 응? 응? <laughs>